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작은 순종 큰 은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순종만 해도 하나님은 큰 은혜를 주신다. 그러한 의미의 제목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왕들의 역사를 쭉 보면서 죄악에 물든 과거와 단절하거나 누적된 나쁜 습관을 끊는 것은 다시 태어나는 것과 같다. 그런데 이 왕들의 역사를 보면 안타깝게도 그 자식들이 부모의 죄를 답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자식이 부모의 죄를 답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지난날에 끊었던 죄를 또 답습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목사이면서 신앙생활 해오지만 제 자신을 보면서 이 왕들의 역사가 저의 모습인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영적으로 긴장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지난날의 악습을 반복하기 쉬운 연약한 존재들이 우리라는 것을. 그래서 성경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오늘 그 이야기가 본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나눠들었던 그 표 혹시 또 갖고 계시나요? 그 성경에 이렇게 좀 우리 왕들의 역사를 할 때는 이렇게 접으셨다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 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 아들이 누구예요? 요아스죠. 예후, 여호아하스, 요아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 요아스가 제2년에 요아스가 왕이 된 지 2년에 이제 남유다의 왕은 누구였는가가 소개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대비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누가? 아마샤가 왕이 됐다. 그가 왕이 된 때에 그는 누구죠? 남유다의 아마샤입니다. 자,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이렇게 되죠. 아달랴는 이세벨의 딸이었습니다. 다윗의 혈통이 아니었습니다. 이세벨의 딸이었는데 잠깐 손자들을 죽이고 왕이 됐다가 유일하게 살아남은 요아스가 왕이 되어 40년간 통치하고 누가 왕이 됩니까? 아마샤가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은 아마샤의 이야기예요. 남유다의 아마샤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왕이 된 때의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자, 아버지의 이름은 없고 어머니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 뜻은 아마 이런 의도일 거예요. 어머니의 신앙, 어머니의 믿음의 영향을 받았던 아들이었다. 만약에 아버지의 믿음의 영향을 받았으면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됐겠죠. 그런데 아마샤의 아버지의 이름은 없고 어머니의 이름이 있습니다. 아마샤의 아버지는 요아스였죠. 그 어머니의 이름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 어머니가 이 아마샤에게 귀한 영향을 끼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행하였어요? 정직히 행하였다. 정직히 행하였다.
하나님이 보실 때, 야, 그래도 너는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구나. 너는 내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구나. 그 정도가 아마샤였어요. 아마샤의 모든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마샤 너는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이구나. 그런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가 그의 조상 누구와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의미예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는 행했으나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기는 믿었는데 다윗과 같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은 아니었다. 이 정도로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그 뒷부분에 있어요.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무엇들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다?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러니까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것 같았는데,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100이라면 한 70 정도는 존중히 여겼고 30 정도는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 비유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샤가 갖고 있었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면서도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육신의 욕망이 30%가 있었는데 그 30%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은 있었는데 그의 마음속에 여전히 뭐가 남아 있었다? 산당들이 남아 있었다. 산당들은 뭐예요? 여러분, 성전의 예배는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인정이 됐어요. 그런데 산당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저기에. 그러니까 그 산당들을 폐하고 성전 중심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이 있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완전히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세상과 짝했던 것들이 남아있는 가운데 신앙생활했다. 이 왕이 누구라고요? 아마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실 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있었으나 여전히 마음 한켠에 끊어내지 못한 우상들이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왕이 그러하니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5절입니다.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는 누구예요? 아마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것, 그거 하나만을 보시고도 아마샤가 왕이 됐을 때 나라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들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어떻게 했어요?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그래서 성경은 연좌제를 금지하고 있어요. 부모가 잘못했다고 해서 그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식을 죽이지 않고요. 자식이 잘못했다고 해서 자식의 죄 때문에 부모를 심판하지 않아요. 성경은 각각 자기의 죄로 심판받는다. 구원도 각각 자기의 믿음으로 구원 얻듯이 심판도 각각 자기의 죄로 심판받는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날 출애굽기 34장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1000대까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3, 4대까지 저주를 받으리라. 이것은 부모가 잘못하면 3, 4대까지 저주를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버지의 마음은 어디에 있다? 복을 주시는 데 있다. 그것을 비교하는 강조점이지 부모의 죄가 3, 4대까지 흘러간다, 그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에 한때 있었던 가계에 흐르는 전유, 이런 것들은 성경적인 것이 아닌 요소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왕들은 어때요? 부모를 죽이면은요, 그 자식도 죽여요. 내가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되면 그 아버지 왕을 죽일 뿐만 아니라 왕자들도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런데 이 아마샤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부왕들을 죽인 사람들은 심판했지만 그들의 자녀들은 뭐 했다? 죽이지 않았다. 그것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겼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못해도 그래도 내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그 정도만 노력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 가운데 오늘 제목처럼 큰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작은 순종 큰 은혜라는 제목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이 어찌 100% 다 내 마음에 들겠어요. 그런데 그 중심이 부모를 존중히 여기는 정도의 마음만 있어도 부모는 자식이 귀하잖아요. 자식에게 마음껏 주고 싶잖아요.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는 오죽하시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또 넘어지더라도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만 쳐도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자, 한번 보실까요? 7절입니다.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쉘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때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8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아마샤는 유다의 왕이었죠. 예후의 손자 예후는 반란을 일으켜 아하시야와 요아람을 죽이고 왕이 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도표에 보시면 있죠. 도표에 예후, 여호아하스, 그리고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요. 그러니까 요아스라는 왕이 북이스라엘에도 있고 남유다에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이름인데 다른 왕들입니다. 자, 남쪽 유다의 왕은 아마샤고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예요? 요아스 시절에 있었던 일이에요. 자, 아마샤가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자, 이 대면하자 한지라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는 싸우자 이런 의도로 해석하는 분이 있고, 하나는 그냥 우리가 서로 교제하자, 얼굴 보자, 친하게 지내자 이런 의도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저는 두 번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우리 그냥 얼굴 보고 친하게 지내자, 이 정도로 저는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아마샤가 요아스에게 우리 얼굴 좀 보자. 그랬더니 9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는 누구예요? 아마샤를 말하죠. 너는 가시나무야. 그리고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요. 사자를 보내요. 레바논 백향목은 누구라는 거예요? 요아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야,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우리 좀 만나자, 혹은 우리 한번 해볼래 했더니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우습게 여긴 거예요. 야, 너 가시나무 주제에 백향목인 나한테 이렇게 까불어? 나와 맘먹자고? 나와 좀 친하게 지내자고?
자, 근데 요 아마샤가 요구한 걸 보세요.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그 남유다의 왕조를 한번 보실래요? 아마샤 위에 왕이 누구였어요? 요아스였죠. 요아스 위가 아달랴였죠. 아달랴 위가 누구예요? 누구예요? 거기 도표를 보시면 아하시야 위가 여호야다죠. 이 여호야다가 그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연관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야다의 자녀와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딸 이세벨의 딸과 혼인관계를 맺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적 타락으로 예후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왕과 남유다의 왕을 같이 죽인 거거든요. 이 잘못된 혼인관계로 인해서 우상숭배 타락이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또다시 지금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자, 서로 자식 간에 우리 결혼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는 거죠. 아무튼 역사는 이렇게 죄를 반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10절입니다. 내가 에돔을 쳐서, 너는 누구예요? 아마샤죠. 아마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즉 너가 에돔과 전쟁에서 이겼다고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내 집으로 들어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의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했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전쟁하게 된 거예요. 전쟁하게 됩니다. 그런데 누가 지는가? 유다가 져요. 아마샤가 집니다. 12절입니다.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왕을 사로잡은 거예요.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었다. 400규빗. 여러분, 한 규빗은 팔꿈치에서 손가락까지 길이가 한 규빗이에요. 이게 한 45cm예요. 그럼 45 곱하기 400 하면 어떻게 돼요? 어느 정도 돼요? 45cm 곱하기 400.
한 180m 정도 되나요? <laughs> 아침에 <laughs> 계산하기 해서 죄송합니다. 45cm, 그러니까 1m가 반이 50이잖아요. 그러니까 50cm만 잡아도 400규빗이면 200m잖아요. 근데 45cm니까 45 곱하기 400이면 4, 4, 16, 4, 5, 5, 6, 30, 한 180, 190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의 성벽까지 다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교만해진 것은 맞아요. 어? 이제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교만하여졌는데 교만하여지니까 영적 타락이 온 거예요. 야, 우리 혼인관계 맺자. 어? 우리 서로 아들, 딸끼리 서로 사돈관계 맺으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서도 사돈관계 맺으면 우리 좋지 않겠냐. 우리 서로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이게 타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타락하느냐? 잘 나갈 때, 뭔가 좀 일이 잘 되어질 때, 그때 신앙이 무너지기 쉬운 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됐어. 아, 이 정도면 먹고 살만하고 이 정도면 걱정 없어. 그럴 때 마귀가 틈을 타고 이 교만을 통해서 영적으로 넘어뜨리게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때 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매달리다가 조금 잘 나가면 마음이 느슨해지고 세상이 눈에 들어오고 세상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아마샤가 그러한 인생이었다. 하나님이 그에게 정직히 행하는 것을 보고 복을 주시고 에돔과의 전쟁에서도 이기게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더 겸손히 겸손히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는데 아마샤가 영적 긴장을 놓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 그 결과는 뭐예요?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포로로 사로잡혀가는 참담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14절입니다. 금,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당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혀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다입니다. 교만의 대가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15절부터 16절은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는 어떻게 죽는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5절입니다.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제 요아스가 죽고 북이스라엘은 누가 왕이 돼요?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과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왕을 여로보암 2세라고 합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언제 경제적으로 군사력으로 가장 강대한 나라가 됐냐면 이제 내일 보실 여로보암 2세 때 가장 강대한 국가가 되는데, 근데 그때가 가장 타락한 때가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역사고 인간의 역사예요. 가장 잘 나갈 때 가장 타락하더라. 이게 아이러니예요. 가장 잘 나갈 때 겸손하여 더 잘 나가야 되는데 잘 나갈 때 타락하더라. 그래서 오늘 이제 내일 우리 영상으로 만나게 되실 그 말씀에는 여로보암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토요일 날, 주일 날, 다음 주에 여로보암 2세의 이야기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도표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실래요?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몇 명이 있어요? 도표에 옆에 여로보암 이렇게 화살표가 있죠. 삼각형. 세 명의 선지자가 있어요. 누구예요? 호세아, 아모스, 요나. 예, 가장 타락했던 시대에 하나님은 강력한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 타락한 왕을 책망하셨다. 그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시죠? 여로보암 2세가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잘 나갈 때 가장 타락했다. 그때 하나님은 호세아를 보내서 너희들이 음란했다, 우상숭배에 빠졌다. 그리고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공의와 정의를 버렸다. 그리고 요나 선지자를 보내서 어때요? 니느웨의 회개를 촉구하는 선교사 파송까지 했던 시대가 여로보암 2세 때 하나님의 사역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묵상을 맺습니다. 이걸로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우리가 작은 것 하나만 순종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만 가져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다. 그게 은혜예요. 그때 우리가 더 겸손하자 이거예요. 은혜를 받을 때 겸손하자, 잘 나갈 때 겸손하자, 내 삶이 평안할 때 겸손하자. 그것이 아마샤의 비참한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 교훈입니다. 내가 아직까지 내 안에 제거하지 않은 산당들이 있다면 하나님 온전히 이 산당들을 제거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내 신앙이 예루살렘 중심의 신앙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신앙이 귀한 신앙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왼쪽 페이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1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시작.
작은 순종도 칭찬하시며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유다왕 아마샤는 중앙성전 제사와 대치되는 산당을 방치함으로 다윗만큼의 순종을 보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부왕을 살해한 자들의 일가를 몰살시킬 수도 있었지만 아버지 때문에 자식을 죽이거나 자식 때문에 아버지를 죽이지 말라는 율법을 지켜 자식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충분하지 못했어도 충실하게 행한 아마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의 손으로 유다를 굳건히 세우시고 에돔 전쟁에서 욕두엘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작은 순종에도 큰 은혜로 갚아주십니다. 12절로 16절 시작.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죄를 벌하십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유다는 대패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일부가 헐리고 성전과 왕궁 보물을 약탈당했으며 왕과 예루살렘 포로로 잡혀갑니다. 예루살렘이 이처럼 굴욕을 당한 까닭은 아마샤의 죄 때문입니다. 그는 에돔을 점령하고 나서 에돔의 우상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그것들을 예배했으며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어 지적하고 경고하셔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가 교만하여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는 것을 내버려 두셨고 이스라엘을 통해 예루살렘을 심판하셨습니다. 이것은 훗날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 파괴를 예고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말씀에 귀를 닫고 우상을 숭배하면 전면적인 심판을 당하리라는 경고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보시고 마칩니다. 시작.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여호람 때 잃어버린 에돔 지역을 어느 정도 만회합니다. 선왕 여호람 때 남겨진 숙제를 해결한 셈입니다. 으슥해진 아마샤는 이스라엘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가시나무 우화를 들려주며 아마사를 제지하지만 아마샤는 멈추지 않습니다. 둘 사이의 대결 국면은 결국 전쟁으로 치닫습니다. 아마샤의 도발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것이 아니라 에돔을 이긴 데서 생긴 교만에서 비롯된 만용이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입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아멘. 우리 정웅 집사님, 신 집사님 식사하고 가실 수 있으세요? 예. 우리 박동순 권사님 식사하고 가실 수 있으세요? 출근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 10분간 기도하고 6시 10분에 우리 여기 옆에 콩나물국밥 간단하게 우리 금요일 날 우리 같이 식사 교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왕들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순종만 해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의 그 따뜻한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살아갑니다. 아버지, 오늘 아마샤의 모습을 통해서 내 안에 제거되지 않은 산당들이 있다면 완전히 제거하여 다윗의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잘 나갈 때, 형통할 때 아마샤처럼 교만하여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인생 되지 않도록 끝까지 겸손하고 또 겸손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 겸손함으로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귀한 부부, 아버지 새벽을 깨우는 또 건강과 믿음을 주셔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복되게 하시고 오고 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시며 출입과 자녀와 사업에 큰 복으로 함께 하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복된 교우들 다 다윗의 길을 따라가 축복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 후에 우리 이른 조식 교제를 합니다. 주께서 그 식탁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채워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국민들을 바르게 이끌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